제 이 구 당겨치고! 홈런! 홈런! 기아 타이거스!
저 김동현 씨 정신 좀 차리세요. 일어나세요. 자, 김동현 캐스터는 지금 잠깐 졸도해 있고요. 이 기아가 이렇습니다.
무슨 일이 있었어요? 갑자기 오 대 일이 됐죠?
아, 저는 초인적인 정신력을 발휘해서 지금 졸도 안 했고요.
와.
김동현 캐스터는 잠깐 졸도했습니다.
조금 더 해주세요. 아, 저 조금 더 쉴게요.
어!
당겨치고! 자, 와! 우중간! 아, 홈런! 홈런! 랑데비 홈런입니다! 김원섭!
자, 이번엔 제가 졸도할게요.